22일 GS건설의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GS건설은 정부 분양가 상한제 개편 추진에도 주가가 장중 52주 최저가를 찍었습니다. 22일 종가는 1550원 내린 31,300원입니다. 52주 최고가는 49,550원, 최저가는 31,200원입니다. 국토부는 주택공급 확대를 위해 분양가 상한제 손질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분을 공사비에 반영할 수 있도록 관련 제도를 분양가 상한제 개선 방안에 포함키로 했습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이 82,000주, 기관이 28만 9천 주를 각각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39만 1,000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닷새째 주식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GS건설의 최대 주주는 허창수 회장으로 지분 8.28%를 갖고 있습니다. 허창수 회장과 특수관계인 지분은 23.64%입니다. GS건설은 외국인의 비중이 27.5%, 소액주주 비중이 67%에 달합니다. GS건설의 분기별 실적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고 수익성도 떨어졌습니다. GS건설은 올해 1분기 매출액이 2조 3,759억 원, 영업이익이 1,533억 원, 당기순이익이 1,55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